여기 오송 생명바이오 산업단지에 입주해 있는 EM애그텍에서 배양이랑 신제품 개발 연구소 업무를 맡고 있는 정병관 대리라고 합니다. 일단 제가 2021년 1차 배양 교육을 이수했는데요. 여기 개발센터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교육들은 되게 값어치가 있고 저한테도 또 많이 득이 되겠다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규격서 직접 작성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실무에서도 직접 작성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SOP 작성 같은 게 가장 마음에 들었다 보니까 뭐 간단한 예로도 뭐 어느 정도 공개될 수 있는 범위에 한해서 직접 저희가 현장에서 이제 GMP 이제 그 공정 과정 중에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불출을 직접 받아본다든지 그런 실제로 해볼 수 있는 뭐 간단한 업무들이 추가됐으면 하는 바람이 약간 있습니다.